6, 5, 4, 3, 2, 1, 정.
임인년 새해를 맞이해서 더욱 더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또 복도 많이 주시고 항상 행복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네, 신축년 한 해 동안 이 광명사 유산과 또 불교 발전, 또 국가 발전을 위해서 기도 정진해 주신 우리 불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신축년에는 크고 작은 행사가 많이 있었습니다. 또 코로나19로 여러모로 불편한 가운데도 또 각종 행사, 법회를 적극 동참해 주셔서 원만하게 잘 또 봉행이 됐습니다. 특히 마음청정, 법회청정, 관음정진 백만독 100일기 동안 열심히 정진하셔서 회향을 원만하게 잘 봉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시를 통해서 새로 맞이하는 임인년이 밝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금년 임인년 한 해도 우리 불자님들 각자 원하는 바 또 발원이 성취되고 또 우리 한국 불교가 우리 종단 또 광명사 도량이 또 장엄이 불교가 발전할 수 있게끔 적극 또 협조해 주시고 또 대한민국 국군이 융성할 수 있게끔 기도를 많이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임인년에는 뭔가 새로운 발심을 심어서 부처님 가르침을 꼭 실천하는 그런 불자가 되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다짐을 해야 되지 않느냐 생각입니다. 그래서 상구보리하고 하화중생하라. 이게 굉장히 쉬우면서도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우리 마음을 닦아서 지혜를 완성해서 자비를 실천하는 겁니다. 모든 종교는 자비와 사랑이 겁니다. 우리는 얼마만큼 부처님의 지혜를 터득해서 자비를 실천하느냐. 그래서 상구보리하고 하화중생하는 마음, 위로는 불도를 닦아서 부처님 가르침을 꼭 실천해서 아래로는 모든 중생, 일체 중생을 지도하는 그 원력을 심어서 자비를 실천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따라하세요. 상구보리하고 하화중생합시다. 네, 이걸 꼭 명심하셔서 올해는 좀 더 부처님 법을 몸소 실천하는 데 노력하시고 모든 내 주변에 자비를 베풀 수 있는 그런 불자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얘는 좀 더 대승적 보살 마음, 보리심 마음을 갖고 풀어간다면 좀 더 불자상이 높아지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금년 한 해는 여러분들이 뭐니 뭐니 해도 부처님 법을 몸소 실천하는 그런 불자가 되어주시고 또 우리 광명사 제반 모든 불사가 원만히 잘 되게끔 마음을 또 모아주시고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내 우주가 건강해야지 뭐든지 활동스럽게 움직이지 내 우주가 불편하면 굉장히 괴롭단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 건강, 자기 우주를 잘 관리하는 것도 지혜의 전부다. 자기를 등한시하는 것도 문제고, 그런 자기를 철저히 관리해서 항상 건강이 좋아야지 뭐든지 또 이루어지죠. 여러분들은 금년 한 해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매 순간순간 행복한 불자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성불하십시오.
불!
법! 승!